아하. 네, 동문 일동이네요. 자, 기대됩니다. 오늘의 동문 일동은 어떤 곳일까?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세바스찬 임혁필 씨, 우리 동문 일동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둘러볼 게 많아서 빨리 서두르셔야 할 것 같아요. 첫 번째, 서령고등학교 뒤편에 마실길이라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도란도란 이야기하며 걷기 운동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온석지라고 저수지가 있는데요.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당간지주와 5층 석탑이 있는데 주택 바로 옆에서 옛 석탑을 만날 수 있는 신기한 경험을 하실 겁니다. 둘러보시면서 우리 동문일동의 매력에 푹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즐겁게 여행하시고 홍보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파트 단지 주택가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걷다 보면은 아스팔트 길을 걷다 보면은 오, 짜잔! 저기 보세요. 와, 산책로 너무 이쁘게 되어 있지 않나요? 와, 여기 보면은 이쪽은 다 무슨 뭐 고등학교, 아파트, 문화복지센터인데 이쪽 뒤로는 이렇게 산책로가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가을 하다 진짜. 가을가을해요. 가을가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길 촬영한다고 해서 저희가 안내도 좀 해드리고 하려고 나왔어요.
아, 네. 네네네. 이 길은 어떤 길이에요?
여기 마실길이라고 해가지고 저희 동문일동에서 그 산책하기 좋은 코스를 다 묶어가지고 마실길이라고 정해가지고 이게 했거든요.
네. 아, 그럼 총 길이가 6km.
6km 조금 넘어요. 네.
와, 한번 혼자 걸어볼게요. 네. 안녕. <laughs> 이제 터널이에요, 터널. 방통망. 체력이 약하시고 노약자분들, 어르신들 산 타기에는 좀 힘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조금 낮은 산들 좀 천천히 걸으면서 약간 산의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녹색 잎이 마치 난처럼 자라져 있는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꽃밭 같은 거를 좀 조성해 놓았네요.
이웃집 마실을 가는 것처럼 걷자는 의미에서 마실길로 정했으며 걷는 중간중간에 이정표를 설치하고 바닥 이정표를 설치하여 쉽게 알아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주민 여러분과 함께 편안하고 안전한 마실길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개그맨 임혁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산 밑이라 좀 운동하긴 좋아요.
네. 뭐 집안일 다 하시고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를 여기서 푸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나무가 풍성해서 좋아요.
아, 그러면
엄청 좋아요. 대문 밖에 나오면 전부 산책길이고 하니까 좋죠.
아, 저기 써있네요. 온석 저수지. 아, 우리가 아까 마실길을 이렇게 잘 걸어오다 보면은 이제 마지막 코스로 여기 온석 저수지가 나타나는 거였어요. 네. 길들을 이어서 다니면은 그 길들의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네요. <laughs>
임혁필 씨 온석지 둘러보니 좋죠. 또 자랑하고 싶은 것이 온석지 자원봉사 클럽이 있다는 거예요. 온석지 주변 환경 정화 활동뿐만 아니라 올해 초에는 연사롱 2,000주를 식재했습니다. 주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온석지인 거죠. 서산 동문 일동이 더욱 살기 좋은 곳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개그맨 임혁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인터뷰 좀 혹시 가능할까요? 여기.
도시에 있는 그런 길처럼 이렇게 정비가 되어 있거나 예, 이렇게 한눈에 이렇게 가기가 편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네.
예, 근데 사이사이 이제 시골길을 걷는 그런 묘미, 맛이 있어요.
아, 네.
너무 어설퍼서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laughs> 목소리가 너무 잘 되시길 바랍니다.
완벽했습니다. 퍼펙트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아, 근데 신기해요. 그냥 진짜 뭐 도심 한복판, 아파트 한복판에 무언가 돌기둥 두 개가 서 있습니다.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상당히 오래된 것 같아요. 역시나 이 사이에 탑이 있다는 거는 절이 있었다는 거겠죠? 누군가의 집 앞에. <laughs> 정말 누군가의 바로 집 앞에 이렇게 탑이 있습니다.
불상이네요. 부처님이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 있잖아요. 그 모습을 간직하고 있어요. 여기가 절터라는 거를 확연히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 나 무슨 조사 발굴단 같아. <laughs>
임혁필 씨, 동문일동 여행 잘하고 계시죠? 이곳은 고려시대에 큰 절이 있었다고 해서 이름도 대사동이라고 합니다. 현재의 주택과 고려시대의 절터가 함께 어우러져서 묘한 시간의 흐름을 느끼게 하는 곳이기도 하죠. 서산시 동문일동 많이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임혁필입니다.
그냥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절터였구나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좀 마음이 편안하다고 해야 될까?
아, 네.
절을 다니니까 저는.
아.
예.
마을에서 마을, 마을, 마을이 이어지는 마실길이 매력적이고, 아, 뭐라 그럴까요? 그냥 정말 동네. <laughs> 하지만 조용하고 즐거운 동네. 오늘은 동문일동이었습니다. 안녕!